안녕하세요. 파워볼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는 채널, 바로 파워볼 정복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볼 게임이 비합리적인 게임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 과연 파워볼 게임이 비합리적인 게임인지에 대해 다루어 보겠습니다. 항상 파워볼이 비합리적이라 생각하시는 분들 영상 꼭 봐주세요. 다시 질문해 보겠습니다. 파워볼 게임은 과연 비합리적인 게임일까요? 일단 파워볼 게임 및 복권을 포함하여서 대부분의 도박에서는 기대가치를 음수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결과 확률이 첫 번째 원칙에서 수학적으로 결정되지 않는 대다수의 스포츠 bettor에게 기대치는 비슷하게 이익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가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결과 확률 첫 번째 원칙에서 수학적으로 결정되지 않는 스포츠 bettor에게 기대치는 비슷하게 이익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였는데, 이것에 대해 전문적으로 접근해서 전문 용어로 설명해보자면 결정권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낮거나 특정 사건에 근접할 각각의 확률에 가중을 두는 확률 및 확실성 효과라고 말합니다. 파워볼 베팅에서는 우승 후보랑 약자의 편향을 나타냅니다. 그러는 만큼 당연히 약자에 대한 기대치는 우승 후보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게 당연하다는 거죠. 우리가 확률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는 무능함은 우리가 경험한 많은 인지적 편향 중 하나일 뿐입니다. 제가 말하는 인지적 편향은 확증 편향을 나타냅니다. 인지적 편향 종류 중에 확증 편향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기존의 신념이 있다면 그러한 기존의 신념에 부합되는 정보나 근거만을 찾고 이것과 상반되는 정보를 볼 때는 무시하는 그런 편향성에 대한 인지적 편향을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인지적 편향성의 문제점이 무엇이냐고요? 이건 간단하죠. 이러한 인지적 편향의 문제점은 우리가 이상적인 결정을 할 수 없게 만든다는 것이 큽니다. 근데 문제점은 이러한 인지적 편향성보다 더 큰 편향성이 파워볼 gambling의 측면에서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지적 편향성 종류 중에 파워볼 gambling에서 흔히 나타내는 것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과신이라고 불리는 편향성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과신이 무엇인지 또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과신이란 게 무엇이냐면 진짜 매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과신이란 지나치게 믿는 것을 보고 과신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과신이 파워볼 gambling에서 나타나면 진짜 위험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과신이 분노백과 같은 리스크가 큰 베팅을 불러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과신 또는 확증 편향은 개인의 본인의 자질과 능력의 상대에 비해 과대평가하는 인지적 편향성을 나타낸다는 거죠. 이번에 예측 전문가들의 견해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요? 예측 전문가들이 흔히 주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앞서는 파워볼, 특히 스포츠 베팅의 경쟁적인 분위기를 고려하였을 때 과신 현상에 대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고요.
근데 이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경향입니다. 이것에 대해 전문적인 용어로 말해보자면 마네소타의 가상도시 이름을 따서 명명된 레이크 워베건 효과라고 합니다. 레이크 워베건 효과는 평균 이상 효과라고 흔히들 말합니다. 이런 레이크 오베건 효과는 인간이 본능적으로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음을 나타내주는 대표적인 거죠. 레이크 오베건 효과에 대해 예시를 들어보자면 모든 남자가 여자들보다 힘이 세다. 모든 남자는 잘생겼으며 모든 아이가 평균 이상으로 똑똑합니다. 대다수 그룹이 평균 이상의 평가를 받는다는 레이크 오베건 효과는 사회적 인기도, 지능 및 운전 능력을 포함한 많은 영역에서 관찰됩니다. 그러니까 파워볼이 비합리적이게 주장하는 건 우리가 확률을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한 말이 나온다는 건데, 이러한 확률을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도 우리의 인지적 편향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예측 전문가조차도 말했잖아요. 파워볼 게임에서는 인지적 편향성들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은 이러한 과신효과 및 확증 편향성과 같은 인지적 편향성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파워볼 오토 정복자였고, 추가적으로 한 달 만에 1,000만원에서 1억으로 만든 오토 서식이 있습니다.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